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우리 교회 표어 신앙의 기본을 위해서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낙현교회 비전 2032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 대예배는 고려신학대학원 교수이신 하재성 목사님의 말씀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 주와 그 다음 주는 6월 23일과 30일 고려신학대학원 교수이신 기동현 목사님의 설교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최경기 담임 목사님께서는 7월부터는 안식월 기간에도 주일 설교 사역을 이어가실 계획입니다. 최경기 담임 목사님의 안식월 기간 동안 영육간의 충분한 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다가오는 7월에 우리 교회 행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7월 7일 첫 주일은 교회 설립 52주년 기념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날 7일 오후 예배 후에는 피택자 교육이 시작되겠습니다. 7월 14일 주일 오후 2시 예배는 밀알 선교회 심장재단 사랑의 음악회가 개최됩니다. 21일 주일 오후 2시 예배는 교사 헌신 예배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다가오는 7월의 행사와 일정에도 많은 관심을 보태주시고 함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024년 우리 교회 사역인 릴레이 기도와 영적 부모 맺기 그리고 목요 성경 통독반에도 많은 관심 갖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본당에서 릴레이 기도 시간이 진행됩니다. 강대상 앞에 있는 기도 제목과 각 성도분들의 기도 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학교 학생들과 성도분들 간의 1대1 관계를 통해 비전과 소망을 나누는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목요 성경 통독반이 매주 목요일 저녁 7시 30분 새 가족부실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늘 전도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성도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전도활동은 제3남전도회 그리고 제4, 제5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십니다. 다음 주일은 제1여전도회와 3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십니다. 네, 우리 낙현교회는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함께 유튜브 채널에서의 생중계를 통해 영상 예배도 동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현장 예배에서 늘 사역으로 빛내주고 계시는 예배 담당 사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5시에 시작하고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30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잠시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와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제1남전도회와 2남전도회, 제3여전도회와 4여전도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파라과이에 계시는 이태호 선교사님의 건강 완쾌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박향화 권사님께서 연세 사랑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계 소식입니다. 서울 서부노회 남전도회 연합회가 주최하는 제11회 어울림 찬양축제가 6월 22일 토요일 오후 1시 남서울교회당에서 열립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NK 마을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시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